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자칩입니다. 오늘은 한번 마인크래프트 버그를 <laughs> 한번 알아볼 건데, 이게 지금 애드온인데 redstone add-on하고 Too Many add-on인데, 제가 이거 0.3.0에 이거 추가됐잖아요. 터치. 근데 이걸로 버그를 할 수 있어요. 잘 보세요. 일단 죽을게요. 용암에다 죽어야겠다. 일단 잘 보세요. 아이템 때문에 죽어야 되겠어. 일단 가자. 그래서 redstone torch를 끊을게요. 하나만. 보세요. 그냥 아무거나 자동문 만들다가 까먹어가지고. 야. 사라졌다. 무한 먹어 이걸 무한으로 이 제가 들고 있는 이 redstone torch를 한번 무한개로 올려보겠습니다. 헤헤헤. 여기로 가야 돼. 내가 뭐야, 저기야. 나 다시 여기. 이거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? 이렇게 모양. 여기서 이거 부시면 돼요. <laughs> 잘 보세요. 일단 건너가려면 초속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한번 제가 죽어볼게요. 무한. TNT 설치하면, TNT 옆에 설치하면 이게 터지는데, TNT에다가 설치하면 무제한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뭐 3세트가 넘었어요. 한번 죽어보겠습니다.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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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, 안 돼! 죽을 거야, 진짜로! 아, 굿바이. 알려드릴 거 하나 더 있어요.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저도 이거 알았는데 어떻게 하는지. 유리 위에다, 아니, 에메랄드 블럭 위에 있죠. 다시. 에메랄드 블럭 있죠. 그 위에 유리는 있는데 그 안에, 자, 예를 들어볼게요. 여기. 이거 뭐야? 여기, 요 아이템, 여기, 아무것도 다 되는데, 이걸 해, 뭐야, 이거. 홈쇼핑 엄마 거야, 이거. 이거 일단 부시고, 여기다가 유리를 하나 다시 하고, 쉬워요. 이게 에메랄드야. 에메랄드라면, 에메랄드 아니어도 아무거나 다 돼요. 이거를 던지세요. 이렇게. 끝! 끝. 이거예요, 이거. 상점 스크립트를 다운받아서 한 거지만 딴 거는 원래는 대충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잘 넣으면 돼요. 제가 못 넣어서 그래요. 다시 한번. 한 스택 하나고 요것만 넣어보죠. 쓱, 쓱 됐다. 짠! 상점. 먹어버렸다. 나 울래. 나 울 거야. 나 눈물. 야, 눈물이야, 이건. 피눈물. 빵! 아, 맞다! 보스 스크립트 안 껐어. 저 보스야. 쓱, 쓱. 아, 잠시만요. 지금 화면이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데, 얘가 원래 좀비인데 텍스처 pack인데, 야, 살려주세요. 부탁입니다. 보스님. 예를 들면, 이거 걸려요. 믿어. 난 못 온다. 어! 선빵, 선빵. 맛있는 선빵. 선빵! 선빵! 안녕.